이 동영상은 데자뷰의 스포일러와
Oh, deja vu.
What did you just say?
Nothing, just had a little deja vu.
스페인 영화 더 바디,
He quedado con ella para tomar algo en un bar aquí al lado del hospital.
그리고 그 영화를 리메이크한 사라진 밤의 결정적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안 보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So what was your first impression?
He was handsome, late thirties. Disastrous Sinead O'Connor hair.
먼저 경고드립니다. 걸작선 이번 편은 욕설이 아주 많을 겁니다. 욕 듣는 거 싫어하시는 분은 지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욕을 많이 하는 게 뭐 새로운 일은 아니지만
Come on.
이번 편에서 나오는 욕설들은 재미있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저의 진심에서 척수를 타고 나오는 욕설들일 겁니다. 왜냐하면 오늘 다룰 영화가 아 씨부랄
Oh my dear God.
데자뷰이기 때문입니다.
No. No. No, no, no. No. Hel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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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refuse. No. No.
발없는 새님이 이 영화를 극장에서 관람하고 가이드 리뷰를 하셨던데
이 영상은 평소와 달리 원색적인 표현을 사용할지 그렇다고 욕을 하진 않겠지만 미리 장담컨대 칭찬은 없을 거니까.
저는 진심으로 그분의 인격에 감탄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영화를 극장에서 보고 욕을 안 한다는 건
No. I don't believe it. It's not possible.
길을 가다가 칼을 맞았는데 아 뭐 괜찮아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지
괜찮아, 괜찮아.
하고 칼에 묻어있는 내 피까지 깨끗이 닦아서 집으로 택시비를 줘서 돌려보내는 수준의 성품이 아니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가라이?
아마 캡틴 아메리카도 그렇게는 못할걸요?
Old friends. Dusty, but do.
Fury, you son of a bitch.
Ooh, you kiss your mother with that mouth?
아마도 이분은 부처나 예수급의 인격을 가지신 게 분명합니다. 그러나 저는 그 정도의 초인적인 인격이 없을 뿐만 아니라 족같은 꼴을 보고 욕을 안 하면 짜증나서 밤에 잠을 못 자는 더러운 성격입니다.
You ain't number one hotshot, but here's the juice. If I take you out...
그러니까 데자뷰인지 데자보인지 이 영화 같지도 않은 정체불명의 영상물을 보고 도저히 욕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아파트 베이지동에 사는 한 학생이.
이 영상물은 정말 기묘합니다. 진짜 처절할 정도로 못 만들었는데 그 정도가 비정규직 특수요원을 아득하게 뛰어넘습니다.
눈을 더 크게 떠주세요. 째려보지 마세요. 크게.
아니 어떻게, 아니 씨발 도대체 어떻게 천구백구십팔 년도 아니고 이천십팔 년에 이런 영화가 나올 수가 있지?
Five is six, seven is shit. It's all shit, no matter how you add it up. Left up.
Left side.
여기까지 하면 또 수많은 댓글이 달릴 겁니다.
Is this guy for real?
그럼 이 영화 리얼급인가요? 리얼이 낫나요? 이 영화가 낫나요? 이 영화가 낫습니다. 수준이 아주 많이 낮다는 말입니다. 리얼은 최소한 뭘 잘해보고자 하는 욕심은 있었습니다. 문제는 욕심만 있었다는 거죠.
내 난파 임무는 달.
뭐 가끔 가다가 리얼은 스토리가 엉망이지 장면들만 따로 떼서 보면 괜찮다 이런 댓글들이 보이는데 아닙니다. 리얼은 스토리도 엉망이고 모든 장면에서 연출과 촬영도 엉망입니다.
울지 마.
예를 들어보죠.
뭐?
이 장면을 보시면 주인공이 어둠 속에 앉아있다가 빛이 있는 쪽으로 몸을 기울이면서 얼굴이 드러나는 연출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런 연출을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야신갑니다.
안 보입니다. 조명이랑 촬영 각도를 잘못 계산하고 찍은 겁니다.
The sheer fucking will.
분명히 미스인데 그래놓고 재촬영도 안 하고 이 장면을 영화에서 그대로 써버렸죠. 돈을 처발처발 발라서 화면의 때깔은 그런대로 좋은 편이고 식용색소를 색깔별로 한 드럼통씩 처마시고 싼 똥마냥 뭔가 알록달록 화려해 보이기는 하지만 영화의 톤과 색상이 제대로 맞지 않고 일관성도 없습니다.
내 담당이니까 변호사가 조사한 것뿐이에요.
특수효과나 씨지의 사용, 액션씬의 동선도 완전히 개판이죠. 어떤 반론의 여지도 없이 일부터 십까지 모조리 못 만든 영화가 맞습니다. 그런데 보고 있으면 그래도 뭔가 해보겠다 하는 의지는 보인단 말이죠. 비정규직 특수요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혀 웃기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한번 웃겨보겠다는 의지는 보였습니다. 의지는 있었는데 능력이 많이 부족했던 거죠.
뭐 하세요?
어. 그런데 데자뷰는 아예 그 의지 자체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진짜 괴이하다고밖에는 표현할 길이 없는 게 어떻게 이런 영상이 만들어져서 극장에 걸릴 수 있는 건지. 이 영화인 척하는 영상물과 비슷한 급의 영화를 찾으려면 한 십 년쯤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The world that you know. The world as it was at the end of the twentieth century.
이천팔 년에 맨데이트라는 엄청난 영상물이 개봉을 했는데 진정하시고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죽을 것 같네.
이 영상물은 딱 두 장면이면 설명이 됩니다. 첫 번째, 존나 힙한 랩 음악이 깔리는 가운데 이 화려한 특수효과를 보시죠.
어우, 존나 화려하죠? 두 번째, 주인공 퇴마사와 악령의 최종 격투씬입니다. 보시면 이 화면엔 조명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논두렁에서 어둑어둑해질 때 카메라 한 대만 들고 찍은 거죠. 덕분에 보는 사람은 얘들이 칼부림을 하면서 싸우는 건지 논두렁에서 떡을 치고 있는 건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즉, 아예 잘 만들어 보겠다는 의지 자체가 없는 거죠. 다시 보니까 참 새삼스레 족같네요. 참고로 이천팔 년은 아이언맨 일 편과 다크나이트가 개봉한 해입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십 년이나 지난 지금에 와서 맨데이트급의 영상물이 또 나온 겁니다.
안 다쳤어?
그러니까 대단히 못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아무리 봐도, 진짜 아무리 봐도 잘 만들겠다는 의지 자체가 없어 보인다는 말이죠.
이 새끼 이거 아예 살 생각이 없는 새끼구만.
그걸 내가 또 돈을 주고 샀다.
You know who I am now, yes?
허, 씨발.
Take me.
시작과 동시에 악몽에 시달리는 남규리를 보여주는데 이 여자는 본인이 남친과 함께 차를 타고 가다가 사람을 치어서 죽였다는 망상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러다 공사를
그런데 남친은 아무렇지도 않아 보일 뿐 아니라
우리 사람을 쳤어. 기억 안 나?
무슨 개 짖는 소리를 하고 있냐는 식으로 여친을 대하죠.
이게 무슨 얘기야? 사람을 치다니. 왜 그래, 지민아. 오빠 걱정되게.
이 여자는 본인의 기억이 맞다고 확신하고 경찰을 찾아가더니 신고를 해버립니다.
사람을, 사람을 쳐서.
그러니까 먼저 남친하고 이야기를 해서 설득을 해본다던가 아니면 최소한 자기 발로 사고가 났던 곳에 한번 가본다던가 뭐 이런 과정 전혀 없이 대뜸 경찰에 신고를 해버리는 거죠. 이런 식의 전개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이 영상물 전편이 모조리 이따위니까. 경찰서에는 패밀리가 떴다 마지막 촬영이 끝난 다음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씻지 않은 듯한 이천희가 앉아있는데 형사라고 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이 형사는 신고를 접수하고 바로 수사를 시작하죠.
저거 아니네.
알고 봤더니 남친은 고라니를 치고 자기가 일하던 공사 현장에 묻었다고 말을 합니다.
병원 갔다 오는 길에 고라니를 쳤습니다. 뭐 저도 처음 있는 일이라.
형사는 뭐 차량을 검사한다든가 사고 현장의 씨씨티비를 찾아본다든가 하는 정상적인 수사 활동을 일체 생략해버리고 존나 진지한 얼굴로 질문을 하더니만
야생동물 치었다고 처벌받지 않습니다. 너무 많이 불안해 보이니까 병원부터 데려가시죠. 다시 한번 물을게요. 그날 선우진 씨가 차로 친 것이 이 고라니 맞습니까?
네, 고라니 맞습니다.
아씨, 가자.
그냥 믿어줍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은 경찰이 소개해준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고 약을 타먹는데요.
형사님들 소개로 오셨다고요?
네.
그날 사람을 친 게 분명하다고 철석같이 믿고 남친을 무서워하고 피하던 여자는
근데 그냥 우리 동료.
뜬금없이 남친에게 오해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합니다.
의심해서 내가 더 미안해.
그리고 직장에 출근해서 일을 하는데 갑자기 조한선이 튀어나와서 남규리에게 대놓고 찝쩍거리기 시작하죠.
그래도 몸 좀 생각하면서 일해.
여기까지가 영화 시작하고 딱 십오 분까지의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봤다면 한숨 자고 일어나도 됩니다. 놀랍게도 이 영화는 오십 분가량이 지날 때까지 여기서 이야기의 전개가 전혀 없습니다. 진짜입니다.
재수씨!
남규리는 계속 놀라고 또 놀라고
아니야. 지금 갈게.
공포에 질리고
누구세요?
또 공포에 질리며 계속 약을 먹습니다.
왜 그래, 지민아.
남친은 계속 걱정하고 갑자기 개 뜬금포로 세족식을 한번 하더니만 또 걱정하고
오빠 걱정되게. 야, 너 왜 이렇게 많이 젖었어? 어?
또 걱정하고
전 못 견디겠으면 말해.
또 걱정하고 약을 타러 가고
뇌 보호작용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의사는 똑같은 대사를 자세만 바꿔서 치고
꾸준히 약물 치료하시면 금방 좋아지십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꾸준히 치료 받으세요. 계속 꾸준히 치료 받으셔야 됩니다. 알고 계시죠?
형사는 한 질문을 또 하고
이 고라니 맞습니까? 뭐 좀 확인할 게 있어서 왔습니다. 그날 고라니 맞죠?
조한선은 계속 남규리한테 뭘 자꾸 먹으라고만 하고
야야, 이거 유명한 초밥집인데 먹어봐. 이거 유명한 케이크집인데 한번 먹어봐. 맛있어.
남규리는 정말 먹기 싫었는지 빡쳐서 컴퓨터를 부숩니다. 근데 남규리가 너무 갸냘퍼서 컴퓨터가 제대로 부서지질 않죠. 민망했는지 남규리는 그냥 나가버립니다. 그 지랄들을 떨다가 영화 막판이 되면 갑작스럽게 반전을 때리는데 저희 걸작선은 여러분들에게 추천과 구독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These three dimples found in the area of the skull most associated with creativity.
Hey! Lay your palm flat on that tabletop! What's it gonna be? May I lift the hands off the tabletop in order to remove my billfold?
강요하지 않습니다. 구걸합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제발 눌러주세요. 뭘? 이걸. 그리고 이걸.
Jew dogs.